강의장에 가서 하는 첫 번째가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이잖아요, 사실은. 근데 그게 엄청 어려운 거예요. 그 100명을 놓고 한다는 건 사실 어렵거든요. 다 눈도 못 마주치고요. 다 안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했더니 아주 굉장히 호응이 좋았어요. 시간 괜찮으시면 저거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. 아, 이제 만나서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예쁘고 잘생긴 분들, 제가 좀 좋아하는 분들만 모인 것 같은데 잠깐 손을 좀 빌려주시겠어요? 자, 손을 이렇게. 아, 자기 얼굴 옆에 보여주시면 제가 볼 수 있어요. 예. 아, 손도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자, 지금부터 요 손가락은 여러분의 이제 마음 점수판이에요. 여러분의 마음을 손가락으로 접어주시면 돼요. 자, 나는 오늘 여기 오면서 건강이, 맨 처음에 기분이 어떤가 점수를 줄 거예요. 여기 오니까 기분이 어떻다. 너무 좋다 10점. 보통이다 5점, 아니다 1점을 주시면 돼요. 자, 아무 생각 없이 접어주시면 돼요. 자, 내 지금 기분이 몇 점이죠? 이럴 줄 알았어? <laughs> 아까 자기소개들 하면서 웃더라고. 분명히 아까 이거였던 걸 알고 있는데. 기분은 좀 변하죠, 사실. 여전히 좀 약간 긴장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고. 이게 기분이에요. 자, 이제 그 다음이 이제 건강이에요. 자, 이제 여러분이 건강을 잘 생각해 보세요. 아, 내 건강이 너무 좋다. 아까 좀 약간 들었어요? 그럼 10점이고요. 아, 요즘 좀 건강 좀 안 좋은 것 같다 하시면은 좀 낮은 점수 주시면 돼요. 자기 건강 점수 한번 줘볼까요? 그렇죠. 예, 여기서 좀 잡히죠. 예, 저도 좀 어디가 좀 나오는 바람에 <laughs> 지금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. 예, 건강 점수예요. 근데 이제 세 번째가 있어요. 이제 세 번째는 관계 점수예요. 내가 여러분들이 이제 가족 관계든 직장 관계든 대인 관계 또는 내가 힘들 때 전화할 사람이 많다, 나 위로받을 지지자 많다 10점. 아, 좀 내가 고립된 것 같다, 요즘 나 외롭다 이러시면 낮은 점수에 관계 점수 주시면 돼요. 자, 관계 점수 몇 점일까요? 네. 여기서 약간 좀 갈리죠. <laughs> 이렇게 돼요. 예, 관계 점수. 근데 대체적으로 웃고 호응하는 거 보니까 관계가 매우 좋으실 걸로 예상을 했었어요. 이제 마지막이에요. 이제 이것만 하면 되는데 요게 이제 재정 통장이에요. 아하, 요거 조사하기 좀 어려워. 정말 저희 그 철밥통 집단에 가서 했었어요. 교사 모임 했는데 굉장히 낮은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재정이 연금도 있으시고 지금 딱딱딱 나오지 않으세요? 했더니 집을 넓은 거 옮겨서 화장실만 내 거라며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검사하지 않아요. <laughs> 혹시 만약에 내가 요즘 기분이 안 좋다, 건강이 안 좋다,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하면은 다른 사람이 좀 안 예쁠 거예요. 자, 옆 사람을 살짝 봅니다.
예뻐요.
괜찮게 생겼어요?
예뻐요.
괜찮아요?
괜찮아요.
그 사람이 예쁜 게 아니라 내가 좋은 거예요. 그다음 이제 강의장 보셔요. 아, 이제 창문도 없고 답답하거나 숨 막힌다 하면은 강의장이 문제가 아니에요. 내가
내가 문제인 거예요.
아늑해. 너무 우리끼리 있는 것 같아. 따뜻해. 이런 느낌 받으면 강의장이 그런 게 아니에요. 내 마음이 그런 거예요. 사물과 사람은 비치이거든요. 오늘 이 시간 즐겁게 강의 잘 들었으면 좋겠고요. 이런 강의하러 다니는 이주입니다.
와!